안녕하세요. 길바둑입니다. 이번 문제는 한국의 최정 프로와 중국의 인공지능 절해와의 실전 대국을 토대로 문제풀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참고로 흑이 최정 프로입니다. 흑이 여기 두었어요. 백의 다음 수는 어디겠습니까? 정답은 여기입니다. 여기 둔다면 여기 두었어. 이때 여기 나가는 수가 기묘한데요. 백도 여기를 막는 것이 아니고 여기를 두는 수가 좋았습니다. 흑이 여기 둔다면 여기를 두었어. 이렇게 되면 둘, 넷, 여섯 이렇게 되면 이 흑은 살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흑이 여기를 잇지 않고 여기를 나간다면요. 백의 다음 수는 어디겠습니까? 정답은 한 점을 단수 치는 수가 정답입니다. 이을 수밖에 없지요. 이때 여기를 끼웁니다. 이때 흑이 나간다면 단수로 치고 이렇게 되면 흑 전체가 잡혀버리지요. 따라서 이 한 점을 잡을 수밖에 없을 때 단수 치고 단수 치면 따야 되지요. 이렇게 되면 이 흑은 완전히 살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공격하는 것이 정답입니다. 최정 프로가 길을 지켰습니다. 백 차례인데요. 백은 어떻게 공격을 해야 되겠습니까? 백의 다음 수는 어디겠습니까? 정답은 여기입니다. 이때 여기를 둔다면 흑이 완전히 불리하지요. 따라서 이쪽으로 막는 수가 정답입니다. 늘어야 되고 이때 한번 젖혀둡니다. 이때 여기를 두어서 조금 전 문제가 만들어진 것입니다. 첫 수는 여기입니다. 흑이 치중을 했습니다. 백을 잡고자 하는데요. 백이 사는 수는 어디겠습니까?
정답은 여기입니다. 한 집을 파워한다면 여기를 두고 이렇게 해서 이 백은 깔끔하게 살 수가 있지요. 조금 전 문제하고 동일합니다. 흑이 여기 두었을 때 백이 여기 두고 이때 파워를 하지 않고 이 한 집을 없앴습니다. 백의 다음 수는 어디겠습니까? 정답은 단수로 치고 A 되겠지요. 이때 한번 젖히는 수가 좋아요. 끊을 수밖에 없을 때 이때 여기를 잇습니다. 한 집을 파워해야 되겠지요. 이때 여기를 끊습니다. 만약에 이때 여기를 둔다면 축이 되지요. 따라서 흑이 이을 수밖에 없을 때 두 점을 잡는다면 여기를 두어서 살려주더라도 이 집을 확보하는 것이 더 큽니다. 때에 따라서는 여기를 두어서 수상전을 할 수도 있습니다. 가능하겠지요. 조금 전에 이 두 점을 잡지 않고 이쪽으로 나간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첫 수는 막아야 되겠지요. 단수 치고 단수 친다면 한 점을 따게 됩니다. 이때면 딸 때 뒤를 단수 쳐서 이때 여기를 두면 이 흑 세 점은 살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공격하는 것이 정답입니다. 조금 더 진행된 상태입니다. 흑이 여기 두었습니다. 백차례인데요. 백이 사는 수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역시 첫 수는 여기입니다. 한 집을 파워한다면 단수치고 젖힙니다. 나간다면 나가서 끊는다면 있습니다. 역시 한 집을 없애야 되겠지요. 이때 단수를 치면 있게 되고 이렇게 해서 흑 두 점을 잡는 것이 더 큽니다. 이렇게 공격하는 것이 정답입니다. 여기 늘었을 때 한 집을 없애면 이때 두 점을 잡는다면요. 나가지 않고 이쪽으로 나가지 않고 두 점을 잡는다면 단수치고 이때 여기를 두는 수가 좋아요. 막는다면 여기를 두어서 여기를 둔다면 여기를 두어서 넣는다면 이때 끊습니다. 나가야 되겠지요. 여기를 두면 이 두 점, 이 세 점을 잡더라도 여기를 다쳐서 이렇게 되면 이 백도 살 수가 있죠. 백이 여기 뒀을 때 여기를 두지 않고 여기를 둔다면요. 이때는 끼웁니다. 이때 여기를 이으면 조금 전에 했지요. 이렇게 해서 두 점을 잡더라도 이 한 점을 잡아서 이렇게 공격하는 것이 정답입니다. 이번에는 끼웠을 때 밑으로 단수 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연결이 되겠지요. 이때 단수로 친다면 단수로 치고 딸 때 이렇게 해서 공격하는 것이 정답입니다. 감사합니다.